절대로 검색하면 안 되는 단어. 히히히으.
공포, 미스테리, 괴담, 공미괴.
절검단 위험도 2. 할로윈 Children. 매년 10월 31일마다 돌아오는 전 세계적인 공포 대축제 할로윈데이. 각자 스타일에 맞는 공포스럽고 개성 넘치는 복장을 착용하여 본인의 매력을 한껏 뽐낼 수도 있는 날입니다. 그런데 비욘 그리스바흐라는 한 외국인은 복장을 착용하는 것이 아닌 독특한 방식으로 할로윈을 보내는데, 그가 할로윈을 기념하는 방법은 바로 그림을 그리는 것입니다. 작품명은 할로윈 Children, 할로윈데이의 아이들을 표현한 것이죠. 그럼 어떤 그림인지 바로 공개해 보겠습니다. 할로윈 Children은 연필로 그려진 수십 장의 섬뜩한 아이들 그림입니다. 우리는 보통 다른 사람의 표정을 볼 때 눈빛을 바라보게 됩니다. 하지만 할로윈 Children이라는 작품은 입은 해맑다 못해 섬뜩할 정도로 크게 웃고 있지만 눈은 무표정을 넘어서서 아예 지워버렸으니 섬뜩한 느낌이 한층 더 강하게 느껴집니다. 이것이 바로 그림을 그리는 작가가 보내는 할로윈데이라고 볼 수 있는데, 사실 할로윈의 스펠링은 HALLOW지만 이 작품의 이름은 구멍 또는 공허를 뜻하는 hollow로 할로윈데이와 구멍으로 말장난을 친 것이죠. 비욘 그리스바흐는 비단 할로윈 Children뿐만 아니라 보는 사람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기는, 누군가에겐 무서울 수도 있는 그런 그림들을 그리곤 했습니다. 왠지 인스타그램 감성과 어울리는 혼자 보기엔 아까운 좋은 그림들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절검단 위험도 3. Hollow Visions. Hollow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구멍이라는 뜻으로 Hollow Visions를 번역해보면 공허한 꿈들이라는 뜻입니다. 노래 제목으로 딱 어울리는 단어들이죠. 맞습니다. 절검단에 등록된 Hollow Visions는 이갈스라는 락 밴드의 노래 제목으로 꿈을 쫓다 절망에 빠졌다는 내용인데, 어떻게 보면 꿈은 결국 환상이지만 그만큼 환상을 품을 수 있었던 열정이 있기에 가능했던 절망이죠. 따라서 노래의 분위기도 어둡고 공격적이지만 경쾌하고 정열적입니다. 노래 가사 또한 공허한 꿈들, 즉 텅 빈 환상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기에 햄버거 레이디처럼 잔혹하고 끔찍한 가사는 없습니다. 그렇다면 대체 왜 위험도가 무려 3이나 되었을까요? 그 이유는 바로 Hollow Visions의 뮤직비디오 때문입니다. 잘못된 환상을 꿈꾸는 것을 결막염을 가진 눈으로 표현했고, 그 눈을 수술하는 과정을 표현한 것이 바로 이 곡의 뮤직비디오입니다. 문제는 일반적인 뮤직비디오라면 수술실에 들어가는 장면을 보여주고 수술 중이라는 표시 등으로 치료 중이라는 것을 알려주지만, Hollow Visions의 뮤직비디오에서는 시작할 때부터 실제 눈을 확대하여 그 주변을 꿰매는 수술 과정을 적나라하게 모두 보여줍니다. 총 3분 길이의 뮤직비디오는 처음부터 끝까지 눈을 수술하는 장면만을 보여줍니다. 보고 있자면 눈이 따가운 느낌이 저절로 들고 앞으로 어떤 수술이든 받기 무서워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노래 자체는 꽤나 매력적이라고 생각이 들어 락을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노래만 들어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절검단 위험도 1. Handthing. 한때 딥웹에서 발견되었다고 알려지며 큰 유명세를 탄 동영상입니다. 불쾌한 인간 모습을 하고선 정신없는 배경음악 속에서 손장난에 대해 대화하는 내용인데 무엇을 전달하고 싶은지 도무지 알 수 없어 많은 사람들이 소름 끼쳐 했습니다. 그럼 어떤 영상인지 바로 재생해 보겠습니다.
Shay? Are you still doing that hand thing? I heard you're doing the hand thing today. God, what is that?
Ah, hood, ah, hood, ah, hood.
Shay, what is it?
Ah, hood.
You've been doing this for 24/7. Shay, have you been doing the hand thing all day? I heard you were. Jordan told me you had been doing it on his sleeping bag earlier.
Ah, ah, hood. Ah, hood, ah, hood, ah, hood. Ah, hood, ah, hood. Ah, hood, ah, hood, ah, hood.
God!
Ah, hood. Ah, hood.
Shay, I can't stop doing the thing. What is it? God, I heard you're doing the hand thing.
Ah, hood. Ah, hood. Ah, hood.
Shay, my hands are hurting, Shay.
Ah, hood. Ah, hood.
What is that? God, what is it?
Ah, hood. Ah, hood. Ah, hood.
God, Shay, have you been doing this for 24 hours in a row?
Ah, hood, ah, hood, ah, hood.
Shay, I can't stop doing the thing. What is it?
Ah, hood. Ah, hood. Ah, hood. Ah, hood. Ah, hood.
영상은 어떤 사람이 셰이라는 인물에게 찾아와 손장난을 하고 있냐고 물어보았고 셰이라는 인물은 대답 대신 요상한 손동작과 이상한 소리를 냈습니다. 보면 볼수록 무언가 불쾌하고 거부감이 느껴지는데 영상 속 등장하는 셰이의 full name은 제이 세인트 존으로 에릭 푸르니에가 만든 일종의 가상의 인물입니다. 영화나 드라마 속 인물처럼 말이죠. 셰이는 원래 유명한 모델이었으나 기차 사고를 당해 팔다리를 잃고 휠체어를 탄 채로 얼굴을 가린다는 기이한 설정의 캐릭터였습니다. 차라리 딥웹에서 가져온 정체불명의 비디오라고 불리는 것이 더 자연스럽게 느껴질 만한 설정이었죠. 셰이의 비디오는 시리즈가 참 많았습니다.
OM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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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MG. God. OMG. God. OMG. Oh, OMG. OMG. Oh, OMG. OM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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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MG. OMG. OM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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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MG. God! God! OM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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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MG. OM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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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MG. OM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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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MG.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Ooh la la, ooh la la, ooh la la, ooh la la, ooh la la. God! Ooh la la, ooh la la, ooh la la, ooh la la, ooh la la. God! OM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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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MG.
일반인은 이해하기 어려운 셰이의 프로젝트를 맡던 에릭 푸르니에가 2010년 알코올 중독으로 사망하며 현재는 더 이상 이 시리즈는 나오지 않게 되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줘.